오케이. 집 안 갔을 수도 있어. 여기 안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.
친구는 가까이, 적은 혼란스럽.
아니, 와드를 저렇게 박으면, 뭐야, 너 없잖아. 도란방패인데 포션 벌써 뺀 거 아주 좋아요.
목표는 벌써 정했어.
아, 평타 저거 들어오는 게 진짜 기가 막히네. 못 먹어도 어차피 이건 집타임 잡아야 되니까 이렇게 그냥 집 가.
마음에 들어.
대포 밀어넣고, 나 아칼리기 때문에 저 라인을 그렇게 빨리 밀 수도 없기 때문에
무자비. 어서 덤벼.
이러면은 라인 다 박히죠. 텔을 썼는데. 그리고 이쪽으로 띄워줍니다. 아주 개굿이야. 와, 저 타워 미는 거 진짜 개에바다.
덤이고 능력이 되니까. 무자비.
아, 다행이다. 아,
정확히
리신 궁을,
공정한 플레이?
와, 걔 대박 터졌다.
야, 아칼리 궁이 아직도 있다고? 어쩔 수 없다. 큰 지팡이 이걸 가자. 발목 보호대를 가려고 했는데 딱 골드적으로 이렇게 가는 게 가장 베스트라.
생롭게.
아, 저 아직 저 트런들이 딱히 마저가 높진 않아서 내가 각만 잘 보면 방금처럼 다 녹이는 각이 나오니까.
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.
어? 이거를 왜 안 물어 새끼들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 집 가야겠다. 너무 맞았어. 아니, 아, 여기서 제이스 나온 걸 안 봐주는 거는 다 저쪽 보고 있었다는 거잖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난 어차피 집 가야 되니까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우, 야, 진짜 <laughs> 너무 아프다. 야, 이러면 용까지 3용까지 공짜다. 아타칸 용 다 먹고, 그리고 이제 바론 준비만 이제 깔끔하게 하면 되겠다. 이거 이러면 줘야 되는데 쟤네 바론 왠지 하는 거 같아가지고. 아, 치진 않았네. 이제 이게 싸우잖아. 아, 내가 없어 피들아. 각은 좋다. 각은 좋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.
더블 킬.
Nice! 나는 바론 도움 안 되니까 그 라인 관리하고 있을게. 제이스 저기 데리고 있으니까. 잡았네. 나이스.
공정한 플레이?
포탑을
넉서스를 위해 피를!
잠깐, 3명 저기 있잖아. 그 여기 밀어.
얼간이나
튀어.
파괴했습니다.
망설이는 거야.
이렇게 타워까지 밀어주면서 이건 천천히 저거 붙어주면서 좋아요.
학살 중입니다.
아, 카이사가 진짜 캐릭터가 참 마음에 들어. 이런 바론 계속 묻혀야지. 캐릭터가 탱커들도 잘 잡고.
정확히 지켜.
해야지. 빨리 빨리 궁 써 피들아.
전장의 지배자.
Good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개굿이네 아주.
더블 킬.
<laughs> 런들이 런들거리면서 뛰어왔는데 다 죽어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떡하냐. 여기가 밀어도 되는데 사용 먹자고 하는 거 마음에 들어. 왜? <laughs> 한타 한 번 더 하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Good. 카이사 저기 있는 거 화나, 뭔가 마음에 안 들었어. 이걸 왜 안 끝내지? 살짝 이런 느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이스한테 졌어 심지어.
어, 왜 안 죽니?
되었습니다.
잠깐만, 왜 안 죽어? 아, 나 초기화가 안 돼. 정신 나갔어, 정신 나갔어. 여기 아칼리, 아칼리, 아칼리 긁혔거든요? 일로 와, 이 새끼야. <laughs> 껄껄, 뭐야 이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천천히, 천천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앞으로 가. 오케이, 오케이. 잡자, 이거 잡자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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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 그냥 녹여, 이.
파괴했습니다.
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GG.
게임을
왜냐고?
Wow.
퍼스트 블러드.
Oh my god. 굳이 여기 5명이 다 보였는데 저기까지 들어가는 건 진짜 대단한 새끼. 어? 이거 먹을 수 있겠다.
목표는 벌써 정했어. 가까이
여기까지.
마음에 들어.
이렇게 좋아요.
친구는 가까이, 적은 혼란스럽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이 자르바나. 노려, 노려, 노려. 계속해. 천천히. 아이, 뒤로 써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설마 두려운 건가?
제압되었습니다.
Good. 야, 카이사가 이거 막 다쳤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이거 못 먹게. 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개트롤인데? 아, 진짜 이거 어떡하냐? 아니, 미드. 야, 이거 그라가스 패작인데?
왜냐고? 능력이 되니까. 가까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진 않았을까?
정글 서포트 이거 미드 라인, 아이씨. 이거 얘 왜 2레벨이냐?
우리 자주 보네? 마음에 들어.
좋아요. 아, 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짜 저 미친 패작 새끼 저거.
목표는 벌써 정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그라가스 그니까 탈론 보이니까 채굴까지 하고 위로 뛰어. 이건 위로 뛰면은 탈론 잘하면 잡을 수 있겠다.
정확히 짚. 심장을 내. 돌이킬
당신이 학살 중입니다.
노력은 인정해주지.
아유 야씨, 아유 졌다 졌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러면서 계속 죽으면서 정글까지 같이 망했지 이거?
적 더블 킬.
지금 탈론이 왠지 모르겠는데 5kill
무자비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공정한 플레이?
제압되었습니다.
왜냐고? 능력이 되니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예우처럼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진짜
목표는 벌써 정해.
풀까지 뺐다. 일부러 순보 늦게 타서. 아 내가 먹었다. 카이사가 궁을 타고?
흥미롭군.
몰라, 저 초가스를 어떻게 잡아야 돼. 아, 근데 풀 쓸까봐 무서워. 아, 풀 썼다. 근데 그 탈론 이제 집에서 뛰어올 거기 때문에 난 집 가.
했습니다.
야, 초가스까지 잡았다. 이거 방금 크다. 아리 잡고 탈론 집 보낸 다음에 이제 무리하게 들어오는 제압 달린 11을 풀 빼면서 빨아들여서 잡아내는 거.
가까이?
이거 만약에 이기면 아까 거기서 11가 풀 써가지고 이긴 거다. 아, 탈론이라서 밀다가 죽을까봐 무서운데. 근데 해야 돼. 아, 제압, 아, 이거 앞으로 오면? 아우, 다행이다. 앞으로 쭉 왔으면 탈론이 나 노리러 오는 건데. 뭔 말을 하고 싶었냐면 지금 나한테 제압도 안 달려있는 게 아직도 많이 불리하다는 거거든요.
공정한 플레이?
그리고 탈론도 저 11호 쪽 붙을 거란 말이야 어차피. 이거 이거 카이사 이거 이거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정확히 짚어줘.
마음에 들어.
학살 중입니다.
탈론한테 그냥 원콤. 지금 레드를 너가 먹고 어쩌고저쩌고 할 그것도 아니잖아.
적을
아니 11호한테 자르반궁이 야 기가 막히게 들어갔다. 이거 뭐냐?
정한 플레이.
가고 있긴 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좀 잘 싸워봐. 그거 카이사를 미끼로 뭔가 잡아볼만해.
친구는 가까이, 적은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마음을 놓아.
제압되었습니다.
어우 야 진짜 씨. 얘를 11호까지 잡은 게 어디야. 이거 어쩔 수 없어. 11호도 빨리 잡아야 되는데 탈론도 잡아야 돼. 자, 이렇게 밀었어 밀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왜냐고?
어쩔 수 없어 이거는. 근데 이건 죽어도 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? 어? 이러면은 또 자르바나 빨리빨리. 자르반이 카정 치고 있는데요? 그럼 우리끼리 알아서 해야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렇게 벤시 잘 빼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트리플 킬.
개맛있다. 이게 사이온이지 미친 새끼. <laughs> 아, 아타칸 효과 그냥 뽕 제대로 뽑아버리네.
물러서실까?
아, 개까비. 둘 다 플래시 쓴 것 같은데 이러면?
마음에 들어.
이러면 또 천천히 하면 우리가 유리하죠? Q를 항상 뿌려놓고 이런 거 이렇게 들어가서 분할 한번 씹어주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대포 살리면 돼. 대포 살리면 끝나. <laughs>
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.
어.